이게 뭐냐면 사주팔자야. 우리가 <laughs> 사주팔자 못 벗어난다 그러지? 니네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천간지지 알려줬어, 안 알려줬어? 알려줬지. 사주팔자는 뭐냐면 태어난 연도가 어떻게 돼요? 월, 일, 시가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물어봐. 그러면은 저는 이천, 저는, 저는, 내가 몇 년에 태어났더라. <laughs> 어, 제가 그러니까, 어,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에 태어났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뭐 연도가 있니 없니? 있지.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천간과 뭐가 있어? 지지가 있겠지. 예를 들면 뭐 이건 뭐 찾아봐야겠지만 계묘다, 뭐 계묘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맞지? 그럼 월에도 그게 있어 없어? 있어. 그래서 여기는 뭐, 뭐 갑, 자, 뭐 이렇게 뭐가 있어 다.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. 천간과 지지가 연월 일시에 다 있단 말이야. 그렇거든? 그러면 이 사주라는 게 뭐냐면 네 개, 네 개의 넉사자, 기둥주자고요. 여덟 개의, 여덟 개의 글자를 말하거든요. 네 개의 기둥에 있는 여덟 개의 천간과 지지, 사주, 팔자에 사람의 인생이 매여 있다. 그게 여기서 나오는 거야. 사주팔자가. 뭔 얘기인지 알겠죠?